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주간 뉴스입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험 준비만 해도 힘든 시간일 텐데 코로나19로 그동안 감염 우려에 개학 연기, 또 온라인 수업에 수능 연기라는 초유의 사태까지 경험하며 마음을 다잡아야 했는데요. 결과를 떠나 그 시간을 묵묵히 참고 이겨내온 여러분께 진심 어린 박수를 보냅니다. 코로나 수능 표정 권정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패딩에 목도리, 마스크로 중무장하고 발열까지 확인한 뒤 칸막이가 놓인 시험실로 들어가는 수험생들. 가뜩이나 낯선 시험 환경에 수능 한파까지 겹치자 긴장은 배가 됩니다.
좀 다른 상황에서 이렇게 시험 치니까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 최저를 맞춰야 되니까 <laughs> 열심히 치려고 합니다. 1교시 치고 너무 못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멘탈 잡자.
코로나19는 이처럼 수능 안팎의 모습을 바꿔놓았습니다. 확산 우려에 격려 응원은 금지됐고 드라이브 스루처럼 차에서 하는 배웅이 늘면서 시험장은 한산하기까지 했습니다. 조용해서 더욱 비장함이 더해지자 부모들은 쉽게 발을 떼지 못합니다. 힘들었을 마음을 알기에 딸의 가방을 대신 메어주며 응원을 전하는 것으로 혹여 부담될까 멀리서 한참을 지켜보는 것으로 부모님들도 함께 시험을 치렀습니다.
아이가 마스크를 쓰고 하루 종일 시험을 칠 텐데 갑갑하지 않고 자기 실력을 좀 잘 발휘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고 걱정이 좀 많은 시간이네요. 다른 해보다. 마음 차분하게 평소 실력으로 시험 잘 치고 이 코로나 잘 이겨냈다고 응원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12월에 치러진 일명 코로나 수능. 경남 지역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일반 시험장에서 4명의 자가격리 수험생은 두 곳의 특별시험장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번 수능 성적표는 오는 23일 수험생에게 배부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
수능 때는 항상 미리 준비하지만 그래도 지각을 하거나 길이 막히는 경우가 늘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에 이례 없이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2021학년도 수능이 치러졌는데요. 수험생들의 긴급 수송 요청은 여전했습니다. 대입 수학능력 시험 날 벌어진 일들 차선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 속에 치러진 이번 수능에서도 차량 정체로 지각 위기에 처한 수험생들의 다급한 신고가 잇따르는 등 수험생 긴급 수송 작전이 펼쳐졌습니다. 부산경찰은 이날 수송 요청 40건, 교통불편 17건, 시험장 착오 1건, 기타 상담 6건 등 수능 관련 112 신고가 60여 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65개 고사장 주변 240곳에 모두 1000여 명을 배치해 수험생들의 안전한 입시를 도왔는데 길을 잘못 찾아 지각 위기에 처한 손녀의 입시를 도와달라는 조부모의 요청부터 예상치 못한 차량 정체에 당황한 수험생을 교대역에서 동구 시험장까지 20분 만에 수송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 수험생은 학산 여고에서 시험을 치러야 하지만 지각 우려에 급히 시험장을 바꿔 동여고에서 수능에 응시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학교 내 집단 감염 확산세에 자가격리 중이던 수험생들의 수송 작전도 펼쳐졌습니다. 부산 지역은 수험생 확진자 2명과 자가격리자 48명이 별도의 시험장에서 수능을 치렀습니다. 자가격리자를 위한 별도 시험장은 2개 교, 22개 교실이 운영됐는데 한 교실당 감독관 4명씩 88명이 투입됐습니다. 또 부산의료원에 마련된 병원 시험장에는 교사 2명과 간호사 2명으로 구성된 감독관 4명씩 2개실에 8명 배치했습니다. 경남에서도 지각하거나 수험장 착오로 인한 수송 요청 7건, 수험표 관련 2건, 기타 22건 등 30여 건의 112 신고가 이어졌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이른바 집콕이 일상화된 요즘 복지관도 경로당도 갈 수 없게 된 어르신들은 온종일 할 일 없이 가만히 있다 보면 답답함과 무기력함을 느끼기 쉬울 텐데요. 이런 어르신들을 위해 창원의 한 노인대학에서 온라인 강의를 개설했는데 반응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장보영 기자입니다.
흥겨운 노랫소리와 함께 춤판이 벌어졌습니다. 화면 속 동작을 놓칠세라 열심히 따라해봅니다. 박자는 조금 늦어도 흥겨움은 배가 되는 건강 댄스 시간입니다.
나가도 못한 게네. 답답하이 막 우울증 올라가지. 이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하니까 그거 따라 한다니까. 집에서도 다 막 이래 한 게네. 가볍고 진짜로 행복하지. 그거 없으면 뭐 우짜고노 싶으지.
마음이 해껍지. 해껍고 모든 게 기분이 좋지요. 나는 실버대학 없이면 못 살아요.
매주 목요일 오후 마산 실버대학에서는 노래교실과 기체조 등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야 하는 어르신들의 무기력과 우울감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온라인에 익숙치 못한 어르신들에게는 접근 문턱이 높았지만 매번 휴대폰이나 TV 등으로 시청 방법을 알려주는 교사들의 노력으로 참여는 점점 늘어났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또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는 이걸 시청하기 위해서 너무 기뻐하시니까 저희들도 덩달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이제 우울증에서도 이렇게 벗어났다고 자기들이 막 말씀을 하셔요. 그래 하니까 저희들은 보람을 느끼고 있고.
지난 4월 시작된 마산 실버대학 온라인 강의는 어느덧 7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산 실버대학은 앞으로도 질 좋고 유익한 내용을 담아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 건강에 보탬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뭐 김해나 거제나 여러 도시에서도 실버분들이 참여를 해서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져서 우리는 더 기쁘게 생각을 하고 이번에는 실버 대잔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12월 중에 우리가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코로나19 유행이 장기화되면서 우울감이 커지고 있는 요즘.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즐길거리가 답답한 어르신들의 숨통을 트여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
거창의 대표적인 산업이 바로 승강기 산업인데요. 관련 산업이 경기 불황 속에서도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 유망업체들의 잇따른 투자 유치 성공에 이어 새로운 시장 개척으로 승강기 산업의 중심인 거창 승강기밸리가 지역 경제는 물론 국내 승강기 산업의 메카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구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창 승강기밸리의 한 승강기 부품 제조 전문기업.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불황에도 불구하고 지난해에 비해 올해 매출이 20% 가까이 늘었습니다. 지난해 전면 개정된 승강기 안전관리법이 시행되면서 노후 엘리베이터 유지보수 시장이 확대됐기 때문입니다. 국내에 설치된 엘리베이터 73만여 대 중 노후 엘리베이터는 30만 대 이상. 향후 5년간은 승강기 리모델링 시장이 업계 매출 상승을 이끌 전망입니다.
법규가 바뀌어서 지금 특히 그 리모델링 공사 쪽에 지금 매출이 많이 좀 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신규가 한 70, 그 다음에 저희들이 리모델링 30 정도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역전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 2008년부터 조성되기 시작한 거창 승강기밸리도 입주 기업들의 매출 향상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연매출 2, 30억이던 기업이 연매출 100억 원 규모 지역 스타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거창 승강기밸리에서 운영되고 있는 승강기 업체는 모두 37곳. 관련 업체들이 밀집돼 있다 보니 업체 간의 동반 상승 효과가 클 뿐만 아니라 국내 유일의 승강기 안전인증기관인 승강기 안전기술원까지 개원하면서 기술 개발에 탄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초창기에 안착할 수 있게 공장 용지를 90% 무상 지원을 해줬고요. 제품 개발이라든지 문제점 해결이라든지 인증이라든지 그런 토탈 솔루션 제공이 가능해져서 여기 입주하는 업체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지역의 미래 먹거리 산업의 중심으로 거창 승강기밸리를 지속적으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우량 승강기 기업을 유치하고 입주 기업에 대해 전국 최고의 지원책을 마련하겠다는 각오입니다.
행안부와 승강기 안전공단이 시행하는 125m 높이의 고속시험타워를 준공하여 거창의 랜드마크로 만들고 재난안전 기반 차세대 승강기 부품 경쟁력 강화 사업을 육성하여 세계 승강기 허브도시 거창을.
코로나19 불황에도 지역경제 견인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거창 승강기 기업들. 산학연관 인프라를 완벽히 구축하고 있는 거창 승강기밸리의 역할에 힘입어 국내 승강기 시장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
고성의 낚시 명소가 낚시꾼이 버리고 간 쓰레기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여기다 마스크 미착용 등 방역 수칙까지 지켜지지 않으면서 코로나19 감염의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는데요. 표영민 기자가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고성군 삼산면 대포항입니다. 전국적인 낚시 명소로 평일과 주말 할 것 없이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몰리면서 낚시꾼들이 떠난 자리에는 버려진 낚시용품과 쓰레기 등이 남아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특히 일부 낚시꾼들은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테트라포드 위에서 아찔한 낚시를 즐깁니다. 이처럼 환경훼손과 방역수칙 위반이 계속되자 지자체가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고성군은 이곳 대포항을 포함해 지역 내 5곳을 낚시 통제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낚시 통제구역은 삼산면 대포항과 두모항, 하일면 동화항, 동해면 우두포항과 내신리 해안도로입니다. 고성군은 통제구역에서 낚시를 하거나 쓰레기를 투기하다 적발되면 최대 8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지금 코로나 확산과 쓰레기 건질 대책을 위해서 최대한 지금 최소 5개소를 지정하고 있는데 만약 이게 건질되지 않고 계속될 시에는 또 어민들 의견을 받고 주민들 의견을 받아서 추가적으로 지정할 계획이 있습니다.
낚시꾼들은 일부 비양심적인 낚시꾼들로 인해 대다수 사람이 피해를 보게 됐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또 지자체가 낚시 통제구역 지정보다 쓰레기 대가져가기 등 인식 개선을 위한 노력이 우선돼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쓰레기 지각 온 거 지각가가 그래. 그래 해놓고 낚시를 하걸 해야 되지. 낚시를 못 하걸 하면 내가 생각할 때는 별것도 아닌데.
고성군은 지정 예고 기간이 끝나는 오는 12월 27일 이후부터 낚시 무질서 행위에 대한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TV 뉴스 표영민입니다.
부산 5개 구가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인 뒤 치솟던 집값은 다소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좀 더 세세하게 따져본다면 한 기초단체 안에서도 지역별 편차가 심한데요. 하나의 구 전체를 동일선상에 놓고 규제를 해도 되는지, 또 풍선 효과에 대한 대비책은 있는지 등을 놓고 정책 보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안수민 기자입니다.
11월 한 달간 신고된 해운대 지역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를 살펴봤습니다. 중동에 있는 A아파트, 거래가격이 3.3제곱미터당 5,800만 원입니다. 반면 반여동에 있는 B아파트의 거래가는 3.3제곱미터당 295만 원. 같은 해운대 지역이지만 집값이 무려 20배 가까이 차이 납니다. 수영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재개발 호재가 있는 남천동의 한 아파트는 거래가가 3.3제곱미터당 7,200만 원입니다. 반면 망미동의 한 아파트는 3.3제곱미터당 625만 원에 거래돼 11배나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이처럼 집값 격차가 극명한데도 이들 아파트는 모두 같은 부동산 규제 정책 대상입니다. 한 자치구 안에서도 부동산 수요가 특정 지역에 몰리는 상황에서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이 지역의 특성을 보다 세밀하게 반영할 수 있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생활 수준이나 부동산 집값 수준이 동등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묶이는 것이 과연 타당한 것인가에 대한 것을 봤을 때 이게 전형적인 수도권 중심의 사고에서 묶인 것이다. 일단 국토부와 이제 광역자치단체가 각각의 역할을 좀 세분화해서 좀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해수동남 연제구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된 뒤 풍선 효과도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부산진구와 금정구, 강서구 지역의 매매가 변동률이 눈에 띄는데 부산진구는 규제 이후 전주 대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이 1.2% 올랐습니다. 금정구와 강서구는 각 0.9%, 0.5%의 상승률을 보였는데 특히 변동률 상승폭도 한 주 사이 2배가량 높아졌습니다.
부동산 정책에 따른 여파가 다방면으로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지난 24일 국회 국토교통위 법안심사 소위원회에서는 법률상 조정 대상 지역의 지정 범위를 기존 최소한의 단위 대신 시군구 또는 읍면동 단위로 명시하는 주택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경남도가 코로나19 확진자 폭증에 따른 병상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천시 곤양면에 있는 KB인제니움 사천연수원을 코로나19 대응 경남권 생활치료센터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생활치료센터에는 환자와 의료진 외에도 경찰과 군 병력까지 상주하며 외부 접촉을 철저히 차단할 방침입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11월 한 달 동안 확진된 경남도민은 311명, 지난 2월 이후 누적된 전체 경남 확진자의 49.6%에 달합니다. 확진자 2명 중 1명은 11월 확진인 셈인데 그만큼 이달 들어 환자가 급증하면서 이들을 치료할 병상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30일 기준 경남 지역 코로나19 병상 점유율은 76%, 전체 병상 298개 중 남은 병상은 71개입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해 생활치료센터를 준비해왔던 경남도도 본격적으로 센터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1호 생활치료센터는 사천 곤양면 소재 KB인제니움 연수원입니다. 이곳 KB인제니움 사천연수원 생활치료센터에는 확진자들이 입소할 예정으로 행정 인력과 함께 의료진, 소방 인력, 군 인력도 상주합니다. 1차 입소는 마산의료원 입원 환자 중 경증 또는 무증상 환자 30명을 대상으로 12월 2일 진행되며 순차적으로 추가 이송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센터는 전체 연수원 건물 중 1인실 170개실을 병실로 쓰고 다인실은 관리 인원들이 사용하게 됩니다. 운영 인력은 총 63명으로 센터장 아래 의사와 간호사 등으로 구성된 의료지원반이 13명이고 그 외 구조구급반, 시설 운영반 등으로 조직을 갖췄습니다.
생활치료센터에는 24시간 환자를 돌볼 수 있도록 전담 의료진이 배치되었고 시설 방역 체계도 철저히 준비된 상태입니다. 환자 이송은 각 시군 보건소의 음압 구급차를 이용해 이송 과정에서 감염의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하게 됩니다.
경남권 생활치료센터에는 부산 지역 환자도 이송될 것으로 보이며 입소 환자 중 증상이 심해지면 즉시 전담병원으로 재이송할 계획입니다. 경남도는 경남권 생활치료센터와 관련해 주변 마을과 동선을 분리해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하루 2회 소독과 방역을 진행하는 한편 경찰 인력들로 외곽 경비를 구성해 무단이탈과 외부 접촉을 차단한다는 방침입니다. SCS 박성철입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인구 100만 대도시에 대한 특례시 지정을 담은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을 만장일치로 의결했습니다. 개정안은 창원과 경기 수원, 고양 용인 등 인구 100만 이상 대도시에 대해 특례시 지위를 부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개정안은 오는 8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하면 9일 본회의에 상정됩니다. 한편 창원시는 지난 2010년 7월 1일 동일 생활권인 세계도시 마산과 창원 진해가 통합해 인구 104만 명의 대도시가 됐습니다. 김해시가 연말연시 주요 행사를 전면 취소합니다. 김해시는 매년 12월 제야의 종 타종식과 1월 신년 해맞이 행사, 시무식 등을 열어왔지만 코로나19 3차 대유행을 막기 위해 이번 연말연시에는 모든 행사를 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송년회, 신년회 등 민간이 주도하는 모임과 행사도 취소 또는 연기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4일 기준 경남은 하동과 진주, 창원에 이어 김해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됐고 나머지 시군은 1.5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안전속도 5030 정책에 따라 이달부터 시내 일반 도로 등 제한 속도를 시속 60km 이하로 전면 조정합니다. 조정되는 도로는 총 160개소로 기존 도심부의 간선도로는 시속 70km에서 시속 60km로, 보조 간선도로는 상황에 따라 시속 30km에서 50km로 조정됩니다. 뉴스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